안녕하십니까, 황여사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출장 매입편으로 황여사 인사를 드려볼까 하는데 바로 네, 경산으로 출장을 갑니다. K5 차량이고요. 고객님이 잘 타시다가 또 이렇게 판매를 의뢰해 주셔가지고 차를 지금 가지러 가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다가 이 차가 내 차다 싶으면 황여사에게 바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이동을 해 보실게요. 갑시다.
오늘은 대구 엠월드에서 경산 중앙동으로 더뉴 K5를 출장 매입하러 가고 있습니다. 출장 매입할 차량은 지인분의 장모님 차량입니다. 늘 믿고 중고차 소개를 해주시는 지인분들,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매입 현장에 도착해서 차량 확인을 시작했습니다. 소나타 차량과 K5 차량은 일단 엔진 소리부터 듣고 시작을 합니다. 이 차량은 무엔진 적용이라 괜찮기는 한데 그래도 소나타와 K5는 엔진 소리부터 듣는 게 일상입니다. 국산차 특히 기아와 현대 차량은 사고 여부가 확인이 쉽습니다. 확인 후 외판을 확인 들어갑니다. 고객님께 양해를 구한 뒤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서 빠르게 끝났다, 그죠? <laughs> 오기 전에 가상 금액을 우선 제시를 해드리고 와가지고 컨디션을 보고 정확한 금액을 측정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순조롭게 진행은 됐습니다. 외판은 사실상 지하주차장에서 보게 되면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손으로 일일이 제가 한번 지워봤는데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 소리도 좋습니다. 그래서 엔진 소리를 귀 기울여서 들어봤거든요. 엔진 소리도 좋고 아무래도 사모님께서 직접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좀 깨끗하게 타신 것 같습니다. 너무 고우시고 또 커피숍도 하신다 하셔가지고 거기도 저희 컨텐츠 찍을 겸 겸사겸사 한번 갈 예정입니다. 15년식에 16만 킬로를 주행을 했는 차량인데 K5 또 좋은 기운 받으셔가지고 타실 분 황여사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저희 또 엠월드 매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심히 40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매입했습니다.
모든 차량을 최고가를 놓을 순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차량은 자신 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고 유무는 매입 현장에서 본 것과 똑같이 나왔네요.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황여사가 직접 매입하고 직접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K5 하면 누구나 아는 차죠. 국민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또 깨끗한 모델이 입고 되었습니다. 하는 데서 확인을 하니까 깨끗했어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고요. 성능 보고 지금 상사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상품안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 지금 외판 상태, 실내 상태가 깨끗하지 않은 거를 고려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4년식 16만 킬로를 주행한 K5 가솔린 모델로 황여사 인사를 드려봤는데요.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평소에 조금 저렴한 차량 찾고 계셨다면 이 차량 크게 눈 뜨시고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차량 내용 사고 유무부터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남은 오후도 화이팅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황여사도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다음 차량 때 뵙겠습니다.